근데 황정민 씨가 굉장히 좀 그 가정적이라는 게 저는 재수 씨하고 우리 애기하고 셋이서 이렇게 건, 거니는 것들을 몇 번 마주쳤어요.
음. 아니 그러면 아내랑 동네에서도 좀 아시겠네요.
예.
같이 다니는 걸 그렇게 산책하는 걸 좋아하고 그러시면
알, 다 알죠.
다 아시겠죠 뭐.
뭐 슈퍼도 가끔 봐주고 세탁소도 뭐 필요하면 같이 맡기기도 하고
음.
알죠.
찾아오기도 하고.
예.
그럼 잘 됐네요. 그러면 우리가 또 하긴 택시가 뭡니까?
음. 아, 예.
언제 어디든 갈 수 있잖아요.
어, 가보, 그래요?
황정민 씨 동네 한번 갑시다. 어, 그럼 뭐 황정민 씨가 싫든 좋든 우리 마음대로잖아요.
아이, 설마요.
예. 예, 예.
근데 한 번도 황정민 씨는 집 공개를 티비에서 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렇게 보니까.
왜냐면 집이 지저분하니까요.
예.
<laughs> 그거 치우려면 일이에요.
아, 그래서 나는 진짜 아침 방송에서 찍으려면 내가 다 진짜 한 달을 쳤어요, 집을.
<laughs>
한 달을 치고.
그,
응.
워낙에 또 황정민 씨는 그 자연스러움이 뭐요?
아, 근데 나, 나 이거 얘기할 거 있어. 우리 이제 야구단 때문에도 그다음에 우리 형진 형님하고도 이제 여행 가기도 하고 그러니까 대박인 게요.
네네.
<laughs> 저는 옷을 싸면 거의 남자들 보통 다 그렇잖아요. 가방에 대충 다 때려 넣잖아요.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laughs> 근데 저는 포장돼서 나온 줄 알았어. 가방을 딱 여니까 이렇게 정말 각이 각이 찌 찌 해가지고 그거를 다시 저 책상 위에다가 찌 찌 했는데 내가 나 병 걸린 사람인 줄 알았어.
예.
와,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 그래가지고 <laughs> 내가 야 임마 그랬어요.
저한테 처음으로 반말하면서 욕한다고.
<laughs> 그래서 이제 정리해 놓은 걸 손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왜 그랬어요. 근데 중요한 건 내가 갔다 오니까 내 가방을 보더니 경황을 하더니 내 가방을 싹 이렇게 개고 있어. <laughs> 내가 그거에 또 보고 어 좀 냅두라고 그랬다니까요. 와, 어떻게 그러니까 싸는
예.
<laughs> 뭔지 알지?
차원이 틀려요.
뭔지 알지?
다 때려. 와, 근데 나는
나랑 둘이 같이 방 쓰면, 둘이 방 쓰면 이쪽은 완전히 호텔이고 이쪽은 완전히 민박이야. 그래서 내가 다시 다 해줘요.
나 어, 좀 내비둬요. 내가 알아서 그 정리를 해놓으면 난 더 약간 패닉 상태고. <laughs>
정리정돈 안 돼 있는 데서 쭉 살다 보니까 깔끔한 성격이지, 공영진 씨.
예, 예.
있어야 될 자리에 그게 있어야 돼요.
네.
진짜요.
예, 예, 택시에는 우측에 내가 꼭 있어야 돼요.
그럼요, 그럼.
나 없으면 힘들어해요.
아, 힘들어요. 나 굉장히 힘들어요.
예, 예, 저번에 연예인 타셔가지고
어, 어.
예.
앞에다 태웠는데 아주 힘들어하더라고.
힘들어요.
네.
힘들어. <laughs> 저기 여기죠, 여기.
아니요, 아니요. 여기.
저기, 저기.
예, 예, 예.
예.
정면에 보이는. 예.
어, 여기가 동, 여기.
예, 여기가 저희 동네고요.
예.
여기서 이제 우리 여기 밑에
뭐 동네 사람들이 없네요.
세탁소 있다.
우회장 세탁소가 이제 저희 맨날 하는 세탁소.
아, 그래?
예,
잠깐만.
아, 여기가 명품 세탁, 그 여기가
한번 가보죠, 그럼.
예. 예.
황정민 씨 옷 맡기는데.
예, 저희 제 옷은 별로 안 맡기고 집사람 옷은 많이 맡기죠.
그럴 것 같아요.
음.
<laughs>
<laughs> 그러면 황정민 씨, 황정민 씨도 궁금하지 않아요?
네.
동네 사람들이 황정민 씨를 어떻게 봤는지 궁금하지 않아요?
음.
예, 궁금하죠.
어, 근데 다 잘 보겠죠, 뭐.
그러니까 어떤 시선으로 봤을까? 뭐,
음, 음, 음.
음.
응, 뭐, 뭐 그렇게 신경 쓰는 게 아니지만 그래도.
음. 내가 있으면 좋은 말만 해주지 않을까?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황정민 씨, 우리 차로 뒤로 가요.
안 계셔야죠.
뒤로 가 있으세요.
응.
뒤로. 우리 차.
이 안에 있어?
아니 아니.
우리 차에 있었대요.
여기 밑에도 우리 맨날 가는데 이 프로 많이 가는데.
어, 저기 저기. 우리 차에 우리 차에 우리 차에. 우리 차에.
남자 사장님 계신 분이나 만약에 여자분 계시면 누구세요? 이러면 어떡하지?
그럴 수 있어.
아, 여기서 보고 있어요? 네. 아. 뛰는 거 봐.
아유, 안녕하세요. 아유. 황정민 씨가 슈퍼 여기로 자주 온다고 그랬는데.
몇 번 오셨어요.
어디?
저희 가게.
아, 우리가 예, 그 동네에서 그 사람의 평을 들어보는.
아, 예.
이게 택시야, 이게. 봐봐요, 언니. 이게 현장 토크쇼 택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커피 한잔 하시고 계신 중이었나 보네.
네, 죄송합니다.
아니에요, 별 말씀을요.
이리 와요, 이리 와.
이 동네 주민 중에 이 배우 황정민 씨라고 계세요?
네.
자주 보, 보셨어요?
네, 몇 번 오셨어요.
그래요? 어, 어, 안녕하세요. 어, 예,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어떠세요, 황정민 씨 평소에?
되게 수수하세요.
수수해요?
네.
영화 배우라고 막 뻐기고 이러는 거 없고?
전혀 없어요.
전혀 없고.
네.
어.
안녕하세요. 잘 보고 있어요.
예,
어떤 것들 좋아하세요?
오뎅.
아, 어묵, 어묵 좋아하시고. 어.
어묵 포장 몇 네.
어묵 포장 하시고. 음. 그럼 뭐
김제동 씨는 여러 번 오셔서.
김제동 씨는 여러 번 오셔서 드시고 라면 드시고.
라면.
아, 그 동네 가면 그 사람 품성이 나오잖아요.
그럼요.
우리는 화면을 통해서 보니까.
굉장히 수수하세요.
황정민 씨는
네. 그냥 연예인이라고 볼 수 없어요.
어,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아, 연예인 같진 않아?
근데 이렇게 흰색은
네.
남루해요.
너무 그냥 동네 아저씨 같은데 음. 내색을 안 하시고 티를 안 내시니까.
아. 평소에는 그렇게 티 안 내시고.
여기 여기 가게 되게 많이 오세요. 우리 가게도.
아, 그래요? 응. 외상과 깔린 건 알아요.
어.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복 많이 받으십시오.
예, 예, 대박 나세요. 예, 예.
건강하세요. 건강하세요.
예.
네.
잠깐만. 아유, 지금 손님 보냈어? 네. 여기, 여기. 들어가요. 아유, 앞에 타요, 앞에 타. 이게 택시예요.
그러면 여기 지금 아미가 헤어 하시는 원장님이시구나.
왜? 음.
여기서 그러면 이 샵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아, 꽤 오래되셨네. 그럼 이 동네 스타들 많이 살아요?
이 동네 스타들 누가 살아요? 응.
스타요?
네.
정광열 아저씨도 사시고,
네.
어.
뭐 그 뮤지컬 하시는 최정원 언니도 사시고, 희라 언니, 수종이 아저씨, 정민이.
네네네네. 네, 네. 정 황정민이요?
정민이가 뭐예요?
네.
정민이라뇨.
정민 친구인데.
황정민 씨 친구예요?
동창이 우리 동창이에요.
여기 있잖아요. 진짜요?
네.
언제적 친구세요?
고등학교 때 친구인데요.
아, 정말로요? 개원이하고 나오셨어요?
네.
어, 그러시구나.
그럼 그 부인도 잘 알겠네.
그럼 저기 그 재수 씨는? 미애 씨.
알아요. 그 친구 뮤지컬 했었잖아요.
네네네.
무용했었잖아요.
네, 무용하고.
네.
아, 그러시구나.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아,
죄송하지만.
저는 연화요. 나 연화요.
연화 씨.
어,
어유, 어유 반갑습니다. 또 황정민 씨 친구를 만났네.
아니, 아니 그럼 친구로서 두 분에 대해서 잘 알 거 아니에요? 두 분이 결혼한다고 했을 때 어땠어요?
그러게.
솔직히. 아니 친구들 반응은 어땠냐고요?
뭐요? 반응은 어땠어요?
황정민과 그 부인 되시는 김미애 씨가 결혼한다고 그럴 때 솔직히 반응이.
네.
연애를 오래 하면 결혼하기 힘들다고 막 사람들이 그러는데
음.
음, 음.
음.
설마 설마 하는데 결혼 끝까지 하길래 정민이 멋있다 그랬어요.
음. 야, 원장님, 그럼 정, 황정민 씨 고등학교 때는 어땠어요?
정민이요?
네.
정민이 별명 뭔지 아셨어요?
뭐예요? 뭐예요?
정민이 별명이
홍당무 아니에요, 홍당무?
예, 예.
아니요, 필리핀이었어요.
<laughs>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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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요?
이런 거 말해도 되나?
아, 그럼요, 그래.
아, 아 그럼요. 왜요?
왜, 왜, 왜? 어.
그 친구 별명이 릴라 아니면 필리핀이었는데 정민이가 하체도 긴데 팔도 대따 길어요.
어, 어, 어. 네, 길어요.
그래서 맨날 이러고 다녔어요.
예.
얼굴 까매가지고.
고릴라처럼.
그래서
어.
음,
우리는 정민아 아니고 필리핀 필리핀 이러고 다녔거든요.
<laughs> 아, 그럼 우리 원장님도 연극영화였어요?
음,
네.
아, 그러셨구나.
음.
야, 뭐.
야, 이 동네에서 또 친구를 만나니까 어떠셨어요?
그러게.
그냥 길에서 그냥 정민아 그랬죠.
어.
아, 그러면 이
친구인데.
어.
미용실 많이 와요? 자주 와요?
아니, 우리는 지나다니면서 길에서 인사하죠.
음, 음, 음,
네,
아,
그러셨구나.
정민이가 자기 애기 유치원 맨날 바라다 주거든요.
음, 음,
아, 그래요? 아, 그런 모습 보면
네, 제일 큰애 같은.
음. 어.
어때요? 아내가 집 나간 것도 아닌데 아이를 유치원 데려다 준다는 거죠?
음.
추리닝 입고 짤랑짤랑거리고 둘이 내려가는 거 보면 이뻐요.
어, 어. 그럼 진짜 고등학교 때 친구면 지금 이제 아이 아빠가 되고 대한민국의 탑스타 영화배우가 되고 이러면서 이렇게 스스럼 없이 다니고 이런 거 보면 한편으로는 또 자랑스럽고 대견하기도 하겠어요.
아니, 정민이가 주위에서 반응이 좋으니까, 어, 그리고 전혀 스타라는 생각을 안 들게 한대요.
그러니까요. 어.
주위에서도 뭐 사는 집 같은 라인 엄마들도 그러고,
음. 음. 음, 음.
음.
어, 황정민 씨는 전혀 스타답지 않게 그냥 무덤덤하게 엘리베이터에서도 인사 잘하고 반상회도 너무 잘 나간다는데요?
음. 어, 소탈하게. 어.
황정, 황정민 씨가 반상회를 나간다고요?
<laughs>
정말요?
예.
그러고도 남을 친구예요.
아내가 나가는 게 아니라?
네, 황정민이 나간대요.
어.
반상회도.
어.
그래서 다 물어본대요. 이건 어떻게 되는 거냐, 뭐 관리비 내역 같은 거 이런 거 물어보고.
음. 음, 음, 음. 음. 시간이 되는 사람이 이제 나가는 모양이구나.
아유, 너무 거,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쁘신데. 아유, 감사합니다.
원장님 어쨌든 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예, 예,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예.
네, 네.
아우, 고마워요. 아이고, 미인이 씨.
되게 잘했나 모르겠네요.
잘했어요. <laughs> 예, 들어가요. 예.
고맙습니다.
예.
추운데 고생하세요.
예, 예, 들어가세요. 예.
이제 내리셔도 될 것 같아요.
아, 예, 예. 잠깐만 세워주세요.
아니 동네 분들 슈퍼 아저씨, 분식집 이런 분들 쭉 만났는데 아니 들어보니까 어때요?
음.
동네 평가를 들어보니까.
아이, 아니 그러니까 오, 이게 갑자기 진짜로
네.
예.
어.
사전에 얘기 없이
예.
네.
아니 인생 잘 살아야겠구나.
그런, 그런 생각이 들죠.
<laughs> 예, 예.
야.
참 조심스럽게 잘 살아야겠구나.
음.
아니 저희가 지금 깜짝 놀란 건 지금 그 아미가 해요?
음.
아, 하시는 분이.
음. 어, 저 진짜 동창이에요?
예. 저도
오.
같은 과, 같은 과.
예.
아니 반상회를 나간다고.
그러게. 반상회 나가요, 진짜?
그럼요. <laughs> 빨리 나가죠.
야, 난 한 번도 안 가봤는데.
그것도 황정민 씨가 여자
아 진짜?
예.
여자들이 나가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아 그러니까 뭐 진짜로 아까 얘기했듯이 시간 되는 사람이 나가요.
음. 나가면은 그 이렇게 무녀분들, 아, 어, 아줌마들이 좋아해요?
나, 다른 남편들은 안 없잖아요.
초반에는 막 이제 그러다가 나중에는 뭐 그냥 아무렇지도 않게.
아무렇지도 않게
예.
음.
그냥.
그리고 또 깜짝 놀란 건 매일 애기 유치원 갈 때 손잡고 이, 데려다 주는, 어, 유치원까지 데려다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니면?
예, 유치원 여긴데요.
예.
음.
저는 항상 이제 예, 걸어서 이렇게 둘이 손잡고 그 한 십 분 정도만 그래도 이렇게 둘이 얘기하면서 이렇게 가는 시간이 너무너무 행복해요.
음. 잠깐 시간이지만, 어. 어.
그 시간이.
어.
아니 주로 무슨 얘기를 해요 아들하고?
음.
일곱 살밖에 안, 안 된 아들하고?
아니 뭐 이제 오늘 너 갔다 와서 뭐 할까 우리?
응.
음, 음.
오늘은 뭐 뭐 하, 알았어. 그러면 내가 잘 준비하고 있을 해놓을 테니까 너 잘 갔다 와.
준비할게. 어, 어.
그리고 제발 뽀뽀할 때 절대 혀 낼름게 <laughs> 맨날 얘기하고.
아니 친구들한테 형 내, 냈대요? 내,
그러니까요.
어.
내밀었어요?
그랬, 그랬대요.
어.
얼마나 놀래 친구가. <laughs> 그걸
그러니까 얼마나 귀여워요. <laughs>
귀엽지, 귀엽지.
아니 귀엽지만 깜짝 놀래.
예. <laughs>
아니 저 집 교육을 어떻게 시키길래.
근데 자, 그러면 같은 아버지로서 질문 하나 합시다.
네?
자라나면서 그 아이가 약간 어, 몰라서 혹은 그 알려주는 사람이 없어서 경우에 어긋난다거나 아니면 내 기준에, 내 가치 기준에 좀 벗어난다고 했을 때는 어떻게 하실 겁니까?
응? 뭐 어떻게 어떻게 때려야지. 죽방을 날려야지. <laughs> 구석에 모아놓고 차리 똑바로 안 서? 야, 장난하냐 지금? <laughs> 근데 나는 그 친구의 인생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그 친구의 인생은 자기가 알아서 살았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요.
음, 음,
예.
음.
대신에 그러려면 내가 이래라 저래라가 아니라 내가 잘 살아야겠죠.
음, 음,
열심히 내 인생을.
그 솔선수범 하는 거 지금부터 하시고 계신 거잖아요.
음. 그렇죠.
사실 뭐가 있어요?
열심히. 아, 그러니까 저랑 맨날 놀아요.
아들 때문에. 아 그래 뭐하고요?
아니 여기 이제 서울랜드가 가깝잖아요.
음.
음.
과천이 가깝고 아니면은 여기 국립중앙박물관도 가까우니까 맨날 거기 가요. 매일 가요.
아. 그래서 나는 어떤 남? 아빠다.
좀 남 같은 아빠다. 아빠이고 싶고 어, 그러기 위해서 노력하는 아빠다.